안녕하세요. 구로 디지털 치과 투엠치과의 대표원장 최용문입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시간이나 비용, 통증 등의 문제로 치과 치료를 제때 받지 못해 때를 놓쳐 힘들게 치료받고 계십니다. 환자분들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걱정되고 불안한 마음까지 이해하고 어루만져드려 긴장을 풀어드리고 치료가 필요한 때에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셨으면 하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정밀 진단 시스템으로 환자분들에게 꼼꼼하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최신 디지털 씨티, 디에스엘알 카메라, 구강 카메라, 파노라마 사진 등 각종 진단 기구를 통해 정밀 진단을 시행하여 꼭 필요한 치료인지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무통 마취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 치과 치료가 아플까봐 혹은 걱정돼서 치료를 미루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치과에서는 마취로 하는 가글, 연고, 디지털 무통 마취 기계 등 여러 무통 마취 시스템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최신 디지털 진료를 도입하였습니다. 구강 스캐너를 사용하여 본뜨는 과정을 디지털화하였고, 임플란트 수술 또한 디지털 가이드 시스템을 적용하여 필요한 부분에만 무절개 혹은 최소절개로 통증과 붓기를 최소화하여 환자분들에게 편안한 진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사회의 최전방에 존재하는 일 차 의료기관으로서 지역사회 상생을 위한 사회적인 역할 또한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지재단 기부를 포함하여 주변의 상가분들과의 상생 등 지역사회에 기여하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로 디지털치과 투엠치과 대표원장 최용문이었습니다.